부산 사상구 장제원 의원입니다. 중앙지검장님,
예.
문재인 정권과 민주당이 이 조국 패밀리 수사에 관련돼서 개혁이라는 미명하에 검찰을 압박하고 검찰 수사를 방해하는 포인트가 몇 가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분석하기로는 첫째는 피의사실 공표. 이거 하지 마라. 두 번째는 공개 소환. 이거 인권 유린이다. 하지 마라. 세 번째는 무차별 압수수색 하지 마라. 칠십 군데나 왜 압수수색하냐? 열한 시간 동안 압수수색하는 게 말이 되느냐? 네 번째는 먼지털이식, 탈탈 털기식 수사하지 마라. 그래서 특수부 축소해라. 그 다음에 치사하게도 검사장 차 뺏겠다. 이거 이상 있습니까? 이거죠. 지금 민주당이나 문재인 정권이 중앙지검을 막 공격하는 포인트가 이 여섯 가지죠. 더 있습니까? 자, 한번 봅시다. 피의사실 공표. 저분들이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지 넘겨보세요. 자, 보시죠. 저게 뭐냐면요. 안종범 수석이 박채윤 와이제이콥스 메디칼 대표에게 명품 백을 받았다는 이게 녹취가 나온 거예요. 지검장님, 이 녹취가 특검에서 나오지 않으면 나올 수 있는 녹취입니까?
예.
비-, 변호사가 녹취를 갖다가 공개를 했겠어요? 바-, 안종범이 했겠어요? 박채윤이 했겠습니까? 저는 저거는 백 퍼센트 특검에서 피의사실 공표가 된 거라고, 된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당시에 박경미 대변인이 뭐라고 하는 줄 알아요? 신이 났습니다. 안종범 전 수석 명품 가방과 호텔 식사가 그리도 좋았냐? 여기에 안종범의 인권이나 피의사실 공표에 대한 범죄다 이런 말이 있습니까? 안종범은 인권이 없나요? 노무현 대통령이 논두렁식 해가지고 돌아가셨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명품백 가지고 안종범 수석이 만약에 어떤 일을 저질렀다? 어떻게 책임질 겁니까? 인권에도 네 편 내 편 있습니까? 이때는 왜 피의사실 공표가 범죄가 아니었죠? 피의사실 공표를 이렇게 즐기던 분들이 벌떼처럼 나서가지고 피의사실 공표하지 마라! 라고 막 지금 중앙지검을 <coughs> 공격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는 명백하게 수사외압이고 수사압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검찰개혁을 가장한 수사외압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피의사실 공표 잘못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조국 수사를 하고 있는데 이런 문제로 검찰을 공격하냐는 겁니다. 두 번째 한번 볼까요? 권성동 선거법 무혐의. 저 부분은 도저히 검찰 아니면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뭐라고 하냐면요. 권 의원의 선거법 위반 혐의를 사실상 단정하고 증인 진술 번복까지 교사했다.
저 김현미, 김현 의원입니까? 김현 대변인이죠. 김현 대변인은 옆에서 그 수사할 때 옆에서 들었나요? 그런데 너무도 신나서 권성동 의원은 법사위원장을 당장 사퇴하라. 검찰은 대단히 구체적이고 일관된 증언을 가지고 있는 사안을 권 의원 주장대로 보좌관이 낸 헌금으로 결론지었다. 검찰이 결론 진 것까지 알아요. 넘겨보세요. 불행하게도 백혜련 의원은 뭐라 그런지 압니까? 피의자 상임위에서 물러가라. 신났어요 아주. 피의사실 공표된 거 가지고 법사위 보이콧을 선언했지만 성과가 없었다. 검찰은 외압 의혹 관련 이월 십일 권 의원의 사무실까지 압수수색했지만 여전히 법사위원장 유지했다. 피의사실 공표되는 거 가지고 법사위원장 물러가라고 난리가 났어요. 그리고 법사위에서 그 당시 어떤 일이 벌어진 줄 압니까? 이쯤 되면 저는 권성동 법사위원장께서 법사위원장 자리를 내놓는 게 맞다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피의사실 공표를 너무너무 즐겁게 즐기는 사람들입니다. 저분들이 조국 사건 관련돼서 피의사실 좀 나오니까 검, 검찰이 범죄 행위를 하고 있다. 용서하지 않겠다. 이러고 있는 겁니다. 고발까지 하고 있습니다. 자, 넘겨볼까요? 김성태 의원, 케이티 채용 관련돼 가지고 이거는요, 김성태 의원의 공소장을 입수한 게 아니고 케이티 임원의 공소장을 입수를 해가지고요, 이거를 제이티비씨에 유출을 해가지고 제이티비씨가 단독으로 해가지고 김성태의 피의사실 공표된 겁니다. 이해찬 대표가 뭐라 그랬습니까? 피의사실 공표하는 사람을 끝까지 추적하고 그 기관장까지 용서하지 않겠다 그랬어요. 그러면 백혜련 의원이 만약에 케이티 임원 공소장을 입수해가지고 언론에 줬다면 백혜련 의원은 물론이거니와 그 기관장인 이해찬 대표 스스로 셀프 문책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도대체 자신들의 사건은 검찰의 범죄고 남의 사건은 국민의 알 권리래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피의사실 공표도 백혜련 의원이 법제사법위원회에서 그랬어요. 개가 꿈을 물면서. 피의사실 공표도 중요하지만 국민을 알 권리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철저하게 수사할 수 있도록 지휘해 주기 바랍니다. 이런 말을 합니다. 이런 말을 해요. 그래놓고 지금 와서 조국 문제 나오니까 피의사실 공표하지 말라고 난리가 났어요. 법조, 법조, 법조민까지 되면서. 지검장님, 지금 지검에서 피의사실 공표한 거 있습니까?
예.
지검에서 나간 거 있어요? 그런데 왜 이렇게 공격받고 있습니까? 공격받으면 중앙지검에서 딱 기자회견 하세요. 정치권은 더 이상 이 문제를 가지고 우리 겁박하지 마라. 그리고 정공법으로 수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자, 이런 상황에서요. 넘겨보세요. 이제는요, 청와대까지 나섭니다. 이 모 변호사가, 전석진 변호사가 페이스북에 올렸어요. 윤 총장이 조선일보 세력이다. 조선일보에 대항하는 조국의 적이다. 수사기밀을 누설하는 것은 중대한 범죄다. 윤 총장을 처단해야 한다. 여기에 좋아요를 눌렀어요. 강기정 수석이. 수사 압박 됩니까? 안 됩니까? 중앙지검장님. 정무수석이 이런 거래 윤 총장을 공무상 기밀누설죄로 처단해야 된다. 이런 글에 좋아요를 누르면 중앙지검에서 압박을 느낍니까? 안 느낍니까? 말씀해 보세요.
저희는 일체의 정치적 고려 없이 어떤 사실을 토대로 객관적 수사를 하겠습니다.
자, 또 한번 넘겨봅시다. 넘겨봅시다. 이해찬 대표까지 나섭니다. 가장 나쁜 검찰의 적폐다. 당사자를 반드시 색출해야 된다. 제발 민주당 의원들이 피의사실 공표한 거 색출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피의사실을 유포하는 자는 반드시 색출하고 기관의 책임자가 엄중하게 책임을 물겠다. 이해찬 대표가 책임 물어야 됩니다, 스스로. 이인영 원내대표까지 나섭니다. 삼십여 건의 피의사실 유포, 검찰은 답해야 된다. 검찰발 피의사실 유포된다는 의심이 있다. 검찰은 수사로 조 후보자를 정조준하고 있다. 지검장님, 수사로 조국 장관을 정조준하고 있습니까? 정치권에서 이런 말 하는 게 맞습니까? 이거 검찰 수사 개입 아닙니까? 수사방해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집권 여당과 청와대, 당대표, 원내대표. 그런데요, 너무 놀랍게도 돌아보세요. 조국 수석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피의사실 공표도 정당한 언론의 자유범위 안에 있으면 위법성이 조각되어 불벌이다. 법무장관께서 피의사실 공표도 정당한 언론의 자유범위 안에 있으면 위법성이 조각돼 불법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법무장관이 불벌이라니까 불벌이는 줄 알고요. 열심히 수사하기 바랍니다. 저는요, 피의사실 공표 잘못이라고 봅니다. 절대 하면 안 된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이 말을 할수록 자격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